안녕하세요, 팀입니다. 프라시아전기 시간 틈바기 십구 시즌 칠월 이일 전서버 결사전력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사전력 체크할 때는 공식 홈페이지의 자료를 참고했고요. 랭킹 자료를 토대로 어, 토벌 십오 등급부터 일 점, 레벨은 칠십팔 레벨부터 일 점씩 해서 각 등급이 올라갈 때마다 점수는 두 배씩 올라가는 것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결사 순위입니다. 이번에 메인 캐릭터들의 합류로 인해서 진격의 태양석 결사가 랭킹 일 등으로 올라갔고, 블랙 중독 결사는 랭킹 이 등, 그리고 밑강 삼 등, 밥먹다는 여전히 삼, 사 등을 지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어서 오 등은 잡초 결사, 육 등은 결사 이름을 바꾼 유니크 결사가 육 등, 그리고 칠 등은 강남, 팔 등 축복, 구 등 해, 십 등은 백월까지 거의 뭐 대형 연합의 결사들이 이렇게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어서 결사 랭킹은 쭉쭉 내려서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알바노 결사가 십이 등, 우르르가 십삼 등. 이번에 알바노 우르르가 점수는 이전 시즌과 비슷한데 랭킹은 상대적으로 좀 내려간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십사 등 더킹, 십오 등 용사, 십육 등 추, 그리고 이번에 일 그룹에서 좀 전투가 예상되는 불꽃 결사가 현재 십팔 등입니다. 이렇게 해서 랭킹 백 등 정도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자, 토벌 점수나 레벨 점수 따로 분리를 해가지고 이제 좀 보여드려가지고 어떤 결사의 전력이 궁금하다라고 하실 때 저 결사는 토벌은 어느 정도고 레벨 점수는 어느 정도고 이거를 좀 종합적으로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은 좀 더 참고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전 서버 캐릭터들의 레벨 그리고 토벌 어, 체크 한번 해봤습니다. 자, 팔십사 레벨 유저들은 현재 삼백십칠 명이고요. 팔십오 레벨은 백일 명, 팔십육 레벨은 서른세 명, 팔십칠 레벨은 열한 명. 어, 이것만 봐도 이제 현재 팔십칠 레벨과 팔십육 레벨은 굉장히 달성하기가 힘들다. 오히려 이십이 토벌보다도 더 달성하기가 힘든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십구 시즌 매칭 구도입니다. 자, 이번에 십구 시즌 일 그룹에서는 불꽃연합과 저연합의 전투가 예상이 되는데요. 현재 불꽃연합이 점수가 좀 더 열세에 처해 있습니다. 그리고 결사를 대표하는 용캐의 유무도 확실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임시결사 같은 경우에는 태수님 계시고요. 이제 불꽃결사는 대표 용캐가 약간은 좀 부재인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실제 전투로 넘어갔을 때는 점수상의 결과보다 불꽃연합이 조금 더 힘들 수가 있다, 그렇게 예상이 되면서, 여기서 이제 하울, 아드레날린 결사가 이제 예전 룰루 결사고요. 이 두 개 결사가 어떤 포지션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구도에 큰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아드레날린과 하울이 참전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타나 마지막 phase를 불꽃연합에서 막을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 만약에 어느 쪽으로든 참전을 하게 된다면 무게의 추는 확실히 기울어가지고 불꽃연합은 거의 모든 보스를 먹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반대로 더킹임시 쪽으로 만약에 합류를 하게 된다면은 또 모든 보스는 더킹임시에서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그룹은 강축비 연합이 농사그룹이고요. 결사던전이라는 결사가 지금 다 예전 포장마차 결사가 비상결사와 내전을 하고 있는 걸로 파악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강축비 같은 경우에는 조금 굉장히 좀 거슬릴 것 같아요. 이게 풀 농사면 되게 좋은데 풀 농사가 아니라 약간 사냥터 눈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 자, 그리고 삼 그룹 같은 경우에는 밥먹단 단일로 농사를 짓게 됐습니다. 자, 영 퍼센트 그룹이긴 하지만 이게 별빛 으뜸자 때문에 혼자서 이 그룹을 독식한다는 거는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밥먹단 결사는 아마 다음 시즌까지 절대자 장비를 좀 많이 맞출 수 있는 그런 좋은 환경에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다음은 매칭그룹 사 그룹입니다. 이번 시즌 가장 치열한 전투가 예상되는 전 서버 일, 일 등, 이 등 결사가 만났습니다. 뭐 진격의 태양석, 블랙중독. 이번에 적대장님과 영자님의 합류로, 그리고 블랙중독에서는 쌍팔 캐릭이 판매가 되는 그런 이슈로 인해서 진격의 태양석 측이 좀 더 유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진유추 연합이 만 오천이백 점, 그리고 블랙 해쿠 연합이 만 삼천삼백 점. 자, 매칭그룹 사 그룹의 관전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일단 상위 용 캐릭은 진유추 연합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어, 레벨 토벌표만 봐도 여기서 팔십칠 레벨 중에 지티몬 캐릭터, 제이디제이 캐릭터, 닥전 캐릭, 별빛 행준, 세라까지 이렇게 총 다섯 캐릭터가 진유추 연합에 있는 상황이고, 반대쪽으로는 갓 중독 캐릭, 더품성 캐릭 해가지고 두 캐릭 정도가 더블랙 쪽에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상위 메인 캐릭터의 힘은 진유추 연합이 훨씬 더 강하게 받고 있다. 하지만 현재 지금 태양감시자 신화 스킬 전멸 습격이 굉장히 사기적인 밸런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블랙 해쿠에서 신화 전멸 습격을 활용해가지고 어떻게 또 전략을 짤 것인가, 그것이 이제 매칭그룹 사 그룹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아마 단일 대 단일 구도로 봤을 때 진격의 태양석 결사가 블랙 중독 결사를, 어, 이겨주고, 그리고 유니크에서 해결사를 지난번 결사던전에서 압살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미. 그리고 추가 덕후 결사를 이기는 그런 구도가 된다면은 이제 결사가 결사를 이기는 그런 구도가 세 개의 모두 결사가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전체 연합 구도에서도 진유추 쪽에서 현재 유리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은 매칭그룹 오 그룹입니다. 자, 여기는 고마국, 아마존 조로존, 제로, 여기 유니버스 연합이 매칭그룹 오 그룹을 차지했습니다. 현재 전 서버를 통틀어서 중립연합이 어, 지금 시틈 그룹을 차지를 한 거는 오 그룹이 유일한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매칭그룹 육 그룹, 여기는 이제 알바노 우르르 연합이 차지를 했습니다. 다음은 매칭그룹 칠 그룹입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잡초, 더윈드가 아마 농사를 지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제가 알고 있기로 이제 수호 상품 요쪽 연합은 중립 스탠스에 가깝기 때문에 여기서 별다른 전투가 없이 아마 잡초, 더윈드 농사가 예상이 되고요. 자, 매칭그룹 팔 그룹은 용사 미스터 깡샤인의 농사가 예상이 됩니다. 매칭그룹 구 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월, 칠월, 흑월, 청월 달연합의 농사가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어, 지금 딱 봤을 때 수호 상품 요쪽 연합은 애초에 지금 한 개의 서버를 먹을 생각으로 간 게 아니라 그냥 본토 농사 정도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만약에 어떤 특정 서버가 비었을 때 그 서버를 단일로 보스를 잡으면서 그렇게 좀 하려고 했던 게 아닌가, 아마 중립연합에서는 좀 최선의 선택을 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다음은 이제 신서버의 매칭 그룹입니다. 지금 신서버 같은 경우에는 뭐 바이람 서버 그리고 하이퍼 부스팅 서버에 그 서버 합류 이슈가 있긴 하거든요. 자, 그런 이슈까지 감안을 했을 때 하이퍼 부스팅 일, 이, 삼 서버는 바이람 사 서버로 합류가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매칭 그룹 십 그룹부터 다시 보면은 자, 마커스 서버 팔십 퍼센트 그룹군은 블랙홀 결사가 먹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자, 매칭 그룹 십일 그룹은 나야 결사에서 파밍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매칭 그룹 십이 그룹 트렌치 서버는 지금 어, 전투 구도를 정확하게는 모르겠네요. 매칭 그룹 십삼 그룹 같은 경우에는 지배결사와 넷플릭스 결사 간의 전투 구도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바이람 사 서버에서 합류하는 뭐 종겜동 부활 결사가 어느 쪽에 서게 될 것인가, 그것이 가장 좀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상점 크리에이터원에서 천사샵 구육이사 후원 등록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텝이었습니다.